소우는 테리를 데리고 친엄마를 만나러 옵니다. 아빠랑 같이 일본에 가서 같이 살자고 하는데요. 엄마는 가족이 너밖에 없다고 어느 날 갑자기 불쑥 들어와서 엄마 하고 부르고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하며 이틀 뒤면 가는데 엄마랑 따라서 가자고 합니다. 소우는 당황스럽다며 생각을 해보겠다 하네요. 소우는 선주에게 오고 진건축의 일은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고 상아가 태클 걸고 있다고 소우에게 전하는 선주입니다. 상아에게 프로젝트 책임자가 미아빠 친구라고 하는 심순애는 부탁 한번 해보라고 하네요. 상아는 전화를 걸어 수작을 부리는 모습입니다. 왕연애는 그레이스 샵으로 오고 건암과 심순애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딸내미 한테 용돈도 받고 카네이션도 받아보고 싶다고 하는 건암은 딸과 날짜 한번 잡아보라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시간 진중배는 건암의 사진을 보고 심각해하네요. 상아는 남진에게 한옥 공사에 화장실 설계를 빨리 해달라 하고 선우건축이 아웃되었다 전하네요. 선우건축 선주는 주무관에게서 업체 선정이 취소되었다는 전화를 받습니다. 주무관을 만난 선주는 제안서를 보게 되네요. 소우에게 진상아의 짓이라고 전하는 선주, 테리는 선주에게 할머니가 멋있다 얘기하고 일본으로 오라고 했다고 아빠 회사도 차려준다는 얘기를 하고 들어갑니다. 선주는 소우에게 팀장님 어머니가 일본으로 오라고 하셨냐고 물으며 가고 싶은데 나 때문이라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는 선주입니다. 선주에게 그래도 되냐고 하는 소우, 그래서 간다고요. 안 간다고요? 라고 하는 선주에게 궁금하면 500원이라고 농담을 하네요. 소우의 친엄마는 일본으로 돌아가는 듯하고 피스유씨 라고 하는 소우의 친엄마인데 무슨 사연이 있는지 궁금한 상황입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